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12월이고 또 우리가 성탄절도 준비하고 또 새해도 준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가슴에 박혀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생각이 뻗쳐 있고 우리의 행동이 세상을 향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correction 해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입니다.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2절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되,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아멘. 이제 엘리야가 가뭄을 멈추기 위해서 아합 앞에 나타납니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난 거죠. 그동안에 아합은 엘리야를 자꾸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가뭄의 원인이 엘리야에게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일부분 맞을 수도 있겠죠. 엘리야가 가뭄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내가 말하지 않는 한 이 가뭄이 다시 해갈되라고 선포하지 않는 한 가뭄은 계속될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그게 진짜 이루어졌으니 당연히 아합은 이 모든 잘못은 엘리야에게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진짜 원인은 아합과 그 집안에 아주 더러운 이방신을 섬기는 행실 때문에, 그리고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하나님이 내린 징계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알지 못하는 겁니다. 아합은 그래서 엘리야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괴롭게 된 거야. 네 잘못이야 라고 말하는데 자기 잘못을 못 보는 겁니다. 왜 그 문제가 생겼는지를 못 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앞에 있는 어떤 때 모든 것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때에는 우리 앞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혹시 나 때문은 아닌가라는 생각 정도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걸 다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하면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지 않은 것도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아들으라는 의미로 경고의 의미, 때로는 징계의 의미, 깨달음의 의미로 주는 나 때문이야 라는, 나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우리가 한 번씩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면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말하죠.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합쳐서 850명, 그 선지자들 갈멜산으로 모아오라. 나도 그리로 가서 그들과 내가 한판 대결을 하겠다고 말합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850명입니다. 여러분, 그 숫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땅에 850명이나 되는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그 땅이 영적으로 황폐해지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가뭄을 그 땅 가운데 내려놓는 건 당연하지 않았겠습니까? 850명씩이나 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호기롭게 갈멜산으로 오라고, 나도 그리로 가서 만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엘리야가 말합니다. 너희 어느 편에 설 것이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긴다면 하나님 편에 서야 될 것이고, 바알을 하나님으로 여긴다면 너희들은 바알 편에 서라. 어느 편에 설 것이냐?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왜 그러냐면 엘리야가 꿰뚫고 있는 건 그들은 지금 두 발을 한 곳에 한 곳에 따로따로 담그고 있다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과거로부터 자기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있죠. 하나님 두렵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도 당연히 알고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바알과 아세라가 자기들을 즐겁게 하는, 왜냐하면 형상이 있죠. 신 같습니다. 모양이 신 같고, 그리고 그들의 제사 가면 음란함으로 가득해서 너무너무나 재밌고 기대가 되는 그 제사를 드리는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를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한켠에 있고 바알과 아세라도 한켠에 있는 겁니다. 두 신을 섬기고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엘리야가 그걸 꿰뚫어 알고 너희들 누구를 선택할 거냐? 둘 다 선택 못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이죠. 하나님은 두 마음 가진 자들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한 마음만, 한 곳만, 하나님만 선택하는 것을 당연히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고 너무너무 그것을 당연스럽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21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니 백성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선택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는 즐거움이 있어서 하나님 선택 못하십니까? 외적인 두려움 앞에 하나님 선택 못합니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사람, 삶이 두렵습니까? 이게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은 아닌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고 사는지 아니면 또 다른 하나님, 바알과 아세라 같은 그 존재를 섬기고 사는지를 분명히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단 한 명이라도 당신만을 섬기는 자에게 능력 주십니다. 엘리야가 그랬죠. 850명과 1 상대가 되겠습니까? 게임이 안 되죠. 기에서 얼마나 눌리겠습니까? 엘리야는 기에서 눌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하기 때문에 850명이든 8500명이든 온 이스라엘 백성이 다 침묵하며 아합 앞에 서 있든 엘리야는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그 앞에 수천 명, 수만 명이 진을 치고 엘리야 하나, 하나님이 사용하는 엘리야 하나 있다고 하나님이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당신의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숫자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도 숫자에 안 속습니다. 수가 많아야, 좀 돈이 있어야, 내 능력이 있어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는 거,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거, 이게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엘리야는 850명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믿어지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믿어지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마음으로 모시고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고 담대해지기 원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